집에서 공원까지 조깅을 하는데 갈 때는 시속 육 킬로미터로 뛰고 올 때는 갈 때보다 삼 킬로미터 더 먼 길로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모두 두 시간 동안 조깅을 했다고 합니다. 자, 공원에서 뛰어간 거리와 집에서 올 때 그 걸은 거리를 구하는 과정을 알맞은 수 또는 식을 써넣으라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 그림 상태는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친구가 있습니다. 친구 집이 있어요. 집이 있는데 공원에 갑니다. 공원을 가고 공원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데 얘는 다른 길로 돌아서 이렇게 오는 거죠. 그쵸? 사 킬로미터 더 멀다 그랬으니까. 이때 X고 얘 Y입니다. 그러면 식은 Y는 돌아올 때 온 거리는 갈 때보다 사 킬로미터 더 멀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갈 때 거속시로 한번 해봅시다. 거리가 X고 이때 속력이 육입니다. 그러면 이때 걸린 시간은 육분의 X, 공원까지 간 시간은 육분의 X고, 그럼 돌아올 때는 거속시로 해준다면 Y 거리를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은 사분의 Y, 두 시간을 다 합치면 두 시간이다. 그쵸? 걸어갈 때와 뛰어갈 때를 합치면 두 시간이다 해서 식은 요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주시고요. 자, 여기도 분 속에 분이 나와서 육 번, 이 번 같은 경우도 크게 어려운 과정은 없습니다. 위와 같은 과정으로 식을 세우고 풀어주세요.